네? 치즈예요.
근처에 뭐 없을래요?
이게 어떤 치즈예요?
네, 크림치즈. 집에서 만든 꽃차를 이용한 크림치즈.
네. 아, 와,
근데 괜히 오다가
이렇게
이게 더 멋있네.
우와.
저기는 스승님 거니까 <laughs>
아니, 꽃배율이 여기는 한쪽을 보는 거지.
큰 의미 없어요. 예, 예.
가운데 이거 뒤집어 주세요.
아,
자, 집게 제가 여기다 놨어요.
예.
집게 잡고 조금만 올린 거예요.
어우, 장미 향기.
한지는 40도, 한지 위에는 40도밖에 안 돼요.
거기는 아직 안 됐어요.
네. 한지 위에는 40도.
거기는 놔두시고 이쪽으로 오셔서 여기 뒤집어 주세요. 한 번씩은 다 뒤집어 준다 생각하고 뒤집어 주세요.
어, 너무 좋아.
저거에 비해서 얘가 좀 더 오므라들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알죠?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래서 한 번씩 다 이런 거 다 뒤집어 주셔야 돼요. 돌아가면서.
이 접힌 거는 펴요, 선생님?
안 펴요.
아니에요?
예, 놔두세요.
그냥 놔두세요. 자, 오므라들어서 얘네들은 자연적으로. 똘똘 말렸잖아요.
네.
그럼 다 저기는 그냥 그대로 있죠. 쟤는 아직 안 꽂았어요.
아, 음,
변해요. 변하고 색깔도 좀씩 변하고 그럴 때 뒤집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부지런히 쳐다보면 자주 뒤집어줘야 겹치지 않게, 겹치면 그 열을 받으면 그 수분이 나와요, 꽃에서. 그러면서 거기 색깔이 안 예뻐져서 겹치지 않게 하고, 나중에 말랐을 때는 겹쳐도 괜찮아요. 조금 끝날 거거든요.
예,
근데 저기 있는 거를 다 덮으려고 그러면 얘 하다 말고 다른 거 올리고 그러면 시간이 안 돼요.
안 되죠.
또 뜨겁게 있었기 때문에 약간씩 변해요.
있어요. 예.
지금 이렇게 보면, 예, 이런 것들 뒤집어 놓으세요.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약간 똘똘 말리고,
아,
이런 것들, 그죠? 이제 불이 또 들어왔다 꺼지면 또 열이 또 전달되죠. 지금 불이 꺼져 있잖아요.
아, 지금, 아,
지가 알아서 다시 들어오겠죠.
아, 들어오면 그때 다시,
들어오면 이제 꽃이 또 반응을 일어나죠. 뜨거우니까. 그때 한 번 더 뒤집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꽃을 뒤집거나 만질 때는 팬이 뜨거워서 꽃이 열을 받았을 때.
한 두세 시간?
아, 그렇게 두세 시간.
두 시간? 뭐, 이 정도? 네.
얘가 마를 때까지요? 건조될 때까지?
네, 약간 가실한 느낌, 까실까실한 느낌이 나올 때. 그때 이제 덧금, 고온 덧금을 할 거예요.
아,
그래서 장미를 혼자 1kg를 사시면 큰일 나요. 한 달 내내 덮어야 돼요.
뭐
그러니까 큰일 나겠어요.
왜냐하면 몇 송이가 안 들어가요, 여기에.
응.
보통 겨울 11월, 이렇게 10월 달 말쯤 되면 장미가 커요.
일반 집에 있는 것.
네, 그건 안 되죠.
그건 이게
또 이거를 저기 수분을 익히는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집에 가정용 건조기가 그 있잖아요.
익히고 있는 거예요, 낮은 온도.
그런 거. 예.
그런 거는 이제 열매차 같은 거 할 때 좋죠.
열매차만.
일부 수분을 뺀 다음에 한다든지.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덮고는 방법이 있는데
네, 덮는 방법을 나중에 하시면 되고, 꽃을 그렇게 하면 맛이 없어요, 진짜로.
맛이 없어요.
장미향 나는 거.
캔들 사실 분들은 진짜 덮어보는 것도 좋다고 그러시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진짜 원 생 어떻게 시간이 3시간 갖고는 안 되는 생각이에요.
안 되죠. 아니야, 뭐든지 안 돼요. 다 집에 가서 하는 거예요.
예.
하다가 알려주면. 그래서 그나마 팬이 세 종이 있으니까.
대표님 이게 네.
12시간 하면 차를 한번 안 먹어도.
꽃차를 이용한 크림치즈.
아, 우와.
근데 괜히 오다가 죽어.
네.
꽃차로 치즈도 만드나요?
어.
네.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야지.
와사비를 또
얘는 와사비예요?
와사비도 넣었어요. 얘는 약간 칼칼하게. 아니,
언제 하려고?
아,
살짝.
일단은 수업 중이니까 생각을 해보자.
오, 향이 나나요?
네, 향이 너무 좋아요.
음, 네.
은은한 게 장미향이 너무 좋아요.
일단 해봐.
처음이에요, 꽃차는.
어, 어.
처음이에요?
예, 예.
아, 그래서 신청했죠.
나중에 꽃차는 안 되더라도 어쨌든 뭔가 음료를, 산야초를 이용해서 음료를 하나 개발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듭니다.
음, 음. 5번 정도 껐다 켰다 한 것 같아요. 덧금?
이거 완전히 많이 찍어서.
네, 일단은 덮었을 때 나는 향이랑 또 차를 우려서 나는 향이랑은 조금 달라요. 장미꽃은 우리가 고대 로마 시대 때부터, 고대 그리스도인 로마 시대 때부터 장미를 활용했다고 그래요. 그 시절에는 짐승들도 난무하고 칼을 사용하는 시대여서 상처가 생기면 장미를 가지고 찧어서 상처 부위에 바르고 붕대로 감아줬다 그래요.
저희 옛날에 저희 나라 할머니들도 뭔가를 발라주셨죠.
예, 예.
상처가 나면 머리가 장미에는 피부 재생 효과가 있대요.
피부재생.
그래서 예, 피부 재생, 그 다음에 살균, 그 다음에 미백 효과가 있어서 지금 현대의 장미를 가지고 화장품에서는 미스트라든지 장미 추출물을 이용해서 화장품을 만들고 있어요. 재생 효과가 뛰어나죠. 그리고 갈아서 장미 비료 만드시면 대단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음료나 디저트나 요리에도 활용하고 있는 시대예요. 장미는 첫 번째로 항산화 성분이 대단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회춘하기 위해 장수 식품으로 또 안토시아닌 이제 그리고 그 항산화 성분이 많기 때문에 노화에 대단히 좋고요. 그 다음에 암 예방, 이뇨작용으로 인해서 피부의 트러블이라든지 몸속의 독소를 배출해주는 역할을 많이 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석류보다 에스트로겐이 8배나 더 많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여성이든 남성이든 우리가 균형이 깨지는 나이가 와요. 갱년기나 이제 중년층으로 가면 이 몸의 균형이 깨지는데 항상성을 유지하는데 장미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균형을 잡기 위해서 균형이 깨지면 어떻게 되죠? 질병이 오잖아요. 자, 아까 열이 많이 올랐어요. 그죠? 열이 너무 40도 이렇게 올랐는데 병원에 가면 어떻게 되죠? 어떻게 해줄까요? 속이 열이 계속 난다면 서늘한, 막 열이 나서 후끈후끈 달아오를 때는 서늘한 차가 도움이 되겠죠. 근데 몸이 냉해. 항상 손발 차가워. 그러면 따뜻한 성질의 차를 즐기셔야겠죠. 일단 꽃차 소믈리에가 된다면은 그거 정도는 알고 계셔서 권해줘야 돼요.
그리고 우리 뭐죠? 장미 중에 아주 큰 장미가 있어요. 그 다음에 보통의 장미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지금 다음 원래 수업이 찔레잖아요. 찔레는 되게 조그맣죠. 예. 그런데 얘네들이 다 품종이 다른 장미과 식물이란 말이에요. 장미과 식물은 수천 종이 있는데 매해 1년에 200종의 장미들이 탄생한대요. 개량을 해서. 근데 사람들의 반응이 좋거나 많이 팔리게 되면 계속 유지를 하는 거고, 인기가 없으면 이제 품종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장미는 아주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먹어왔고 활용되어 왔어요. 그래서 장미는 우리 몸이 안 좋을 때, 예를 들어 콩팥이 나빠지거나 이럴 때도 콩팥에 대단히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장미는 여성들만 먹는 게 아니에요. 여성들한테 대단히 좋지만 남성들한테는 자양 강장제 역할을 해요. 힘을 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 없이 즐기시면 되고요.
계속 우러나는 거니까 약간 떫은 맛. 그래서 장미는 떫은 맛이 있어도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드시는 거예요.
저기서 우러나는 피부하고.
내 몸에 불필요한 열을 내려주는 거예요.
자, 장미가 미니 장미를 만약에 구했어요. 조그만 거. 그거는 통으로 위에서 말려요. 싱크대 위에서 한지 깔고. 그래서 3, 4일 말린 다음에 밑에서 덮어주면 되지만 미니 장미보다 이게 통장미가 훨씬 맛있고 향이 좋아요.
음.
그 통장미를 가지고 하는데 통장미 크니까 그대로 덮지를 않아요. 그거를 위에서 말려서 하면은 맛이 없죠. 크고 안에까지 다 덮어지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잎을 따서 한 다음에 상관은 없는데 고객이 이렇게 고객한테 줬을 때 물을 쫙 붓는데 색깔이 너무 예쁜 색깔이 또 나왔다가 바뀌는 것도 재밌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퍼포먼스로 고객한테 보여줄 수 있는 거라 이제 제가 그걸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어느 날은 색깔이 이렇게 나왔는데 어느 날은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어디에서 무슨 물을 썼느냐에 따라 다르게 나온다는 거예요. 알고 계시라는 얘기고요. 꽃잎을 하나씩 따고, 자, 한지를 깔고 꽃을 올린 다음에 꽃을 겹치지 않게 올린다 그랬어요. 겹치면 그 안에서 수분이 발생해서 색깔이 안 예뻐지고 하나씩 하나씩 겹치지 않게 올리고 온도는 F점을 맞춘 다음에 거기서 0.5 정도만 살짝 키워보세요. 그럼 불이 들어왔다 꺼졌다 들어왔다 꺼졌다 하면서 꽃이 변화가 일어나요. 꽃 되게 오그라들고 그때 살짝 뒤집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뒤집어주고 다시 불이 들어왔다 꺼져서 식기 전에 또 한 번 뒤집어주고를 반복하다 보면 까실까실해져요. 그때 비로소 이제 고온 덮음 할 건데 고온 덮음은 180도 온도에서 팬 온도 불이 꺼지면 가열을 끄고 그 열기만큼만 활용해서 덮을 거예요. 그래서 집게를 이용해서 살살 뒤집어서 다시 팬에 180도로 예열한 다음에 불이 꺼지면 불을 끄시고 다시 쏟아놓고 집게를 이용해서 덮어줄 거예요. 덮다 보면 또 팬이 불을 안 들어오니까 식어요. 꽃이. 그러면 꺼내서 식혀줘요. 이거를 4번 내지 5번 정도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팬을 완전히 식힌 다음에 F점을 찾아서 꽃을 가지런히 놓고 뚜껑을 덮는 게 향매김이에요. 자, 향매김은 꼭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안에서 숙성하는 시간을 또 주는 거거든요.
3시간이라고 현미경.
네. 가향 처리만 좀 오래 하는 거고요. 그럼 두꺼운 거일 때, 두꺼운 꽃이나 두꺼운 걸 가져가셨을 때 향매김 하는 거는 그러진 않고요. 이렇게 해서 장미 2차가 말고 술에 일단 병을 씻은 다음에 맑은 물로 씻잖아요. 이제 뭐 세제를 이용하던 해서 그릇 닦듯이 깨끗이 씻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큰 거를 냄비에다 넣으세요. 냄비에다 넣고 물을 깔끔 넣지 않아도 돼. 반 정도만 잠기게 넣고 뚜껑을 덮고 끓기 시작하면 한 3분 내로 끄시는 거예요. 끓기 시작하면. 그리고 집게나 장갑을 이용해서 해서 물을 빼죠. 이렇게 털은 다음에 그냥 세워놓으세요. 이런 식으로. 엎어놓는 거 아니에요? 엎어놓으면 김이 이렇게 새죠.
아니, 냄비에 넣을 때는 엎어놔요, 세워놔요?
아, 옆으로 놔요.
네?
엎어는 놓지 말고 옆으로.
옆으로 놓으라고요?
뚜껑을 옆으로 놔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그래야 김이 안 들어가도 돼요.
그럼 물론 그 안에 물이 들어가 있네요.
위에도 들어가죠. 위에 떠 있는 거는 안 들어갈 거 아니에요.
예.
김이 다 들어가요.
예.
김이. 뚜껑을 덮고 끓이는 거예요. 그래서 끓기 시작하면 3분 굳이 큰 병 사용 안 하셔도 돼요. 100g, 150g, 많아야 200g. 왜냐면 꽃은 큰 용기에 담아놓으시면 공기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고 이제 색깔 탈색도 잘 되고, 그래서 작은 용기에 여러 개를 이렇게 해서 먹을 때 하나씩. 왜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이건 따지 말랬다며.
아니, 이거는 왜 이거 다 쓸 거고요. 이렇게 놔드릴 거예요. 왜 여기 끝이 왜 좀 약간 못생겼잖아요.
아.
근데 다 접혀요. 원래 그렇게 생겨요. 이거 버릴 필요 없어요. 이거 되게 많아요.
네, 편이에요.
22,000원, 3만원.
꽃차 중에. 비싸.
아, 재료가 비싸다는 얘기지. 근데 재료가 비싸, 꽃차도 거의 비싸요. 재료가, 근데 다른 거에 비해서 재료가 좀 더 비싼 편이에요.
오.
근데 비싸다고 해서 그러면 얘를 한 병에 다른 거는 3만 원인데 얘는 그럼 7만 원 받을까?
그렇죠.
그러면 누군가가 사나요?
선생님, 그러면.
그러니까 굳이 장미를 권하진 않지. 대부분 좀 저렴한 단가에 메리골드 같은 경우는 조금 저렴하게 팔아요. 근데 값도 거의 비슷해요. 그러면 메리골드가 많이 나가는 게 좋겠죠. 이렇게 보관하는 거지.
예.
다 만들어서 보관하는 거지.
예. 그러면 이제 약간 쫀득쫀득해서 크림치즈처럼 돼가지고 전에 그 빵에다가 발라먹기 좋을.
이제 뻑뻑하게, 예, 그렇죠.
배고파요.
그리고 그냥 일반 치즈는 많이 먹기 힘든데 얘는 그렇게 느끼하지가 않아서
예, 느끼한 맛이 없어요.
이거 저 시험이야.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우유로 만든 거잖아.
이게 참.
그게 기술이지. 어느 순간에 이걸 하느냐, 그러니까 유청을 분리하는 게 그게 기술이라.
음.
유행이죠.
요새 그 코로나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집에서 사람들이 요리를 너무 많이 만들어요. 진짜 별 희한한 요리들이 막 나와요.
이것도 해먹어 저것도 해먹어.
예, 맞아요. 그거를 또 실험 정신으로 해서 막 다 유튜브에 또 다 올리잖아요, 또.
그래서 생각 외로 저희는 정규 과정은 계속 와야 되잖아.
음,
정규 과정은 특강인데 특강은 계속 또 새로운 거가 있으니까 특강 치즈를 만들었어요.
음.
장미 치즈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아니 치즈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걸 가지고 블루베리 치즈를 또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블루베리를 가지고 또 잼을 만들잖아요.
딸기 그런 걸로 해야지 맛있지 않을까요?
뭐 때리기.
그렇죠.
산딸기인데 산딸기 없으니까 라즈베리로 하겠죠?
아, 아니면은 저기 뭐야, 뭐 아로니아?
아로니아도 야생이 되나요?
아닌가? 아로니아는 아닌가?
원래는 되는데, 원래는 되죠.
예, 예.
아프리카 이런 데서 자생했으니까.
음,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거의 들여와서 심었기 때문에.
장치동?
다른 데.
남양에는 동리 없잖아요, 남양은.
음.
오이기, 자연.
오디, 우디,
오디, 오디.
오디 같은 거.
뽕. 뽕이 오디인가요?
그렇지.
네. 죄송해요.
구찌뽕, 구찌뽕. 구찌뽕으로 하면 되겠다, 진짜.
네, 후치뽕도 맛있겠다.
오디가 더 맛있어요.
오디?
오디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디 치즈를 만든다는 그 뜻이에요?
네.
특강이?
네.
칠보조 대표님, 어떻게 생각 있어요?
네. 좋죠. 예. 왜냐면은, 아, 근데 저기 시간이 주말에요.
아.